세탁 플러스 건조 하나로 힘들게 옮길 필요가 없어요. LG 워시콤보 세탁 건조기와 미니워시 FH25VAX는 주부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세탁과 건조를 동시에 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은 물론 공간 활용도 뛰어나답니다. 소음이 적어 조용한 작업이 가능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미니워시는 속옷이나 수건을 따로 빨기에 매우 유용해요. 설치기사님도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설치가 간편했답니다. 가성비는 다소 비싸다고 느낄 수 있지만 성능에 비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전반적으로 사용하기 편리하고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AI 콤보 드럼 세탁기 WD25DB8995BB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탁기는 25kg의 대용량으로 대가족이나 세탁량이 많은 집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 무엇보다 에너지 효율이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할 수 있답니다. 특히 터보샵과 워터샵 기능이 있어서 세탁물의 오염도를 자동으로 감지해 최적의 세탁 코스를 추천해주니 정말 편리해요. 그리고 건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따로 건조기를 두지 않아도 되니 공간 활용도 훌륭하죠. 설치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서 배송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 또한 미니멀하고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스마트싱스 앱과 연동하여 원격으로 조작할 수 있는 점은 바쁜 일상 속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세탁과 건조가 이렇게 간편할 수 있다는 것을 실감하게 될 거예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주부 여러분, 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세탁기 H25VAX와 미니워시 FX44VCQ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워시 콤보로 25kg의 대용량을 자랑합니다. 특히 AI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세탁 과정을 스마트하게 관리해줘요. 자동 세제 투입 기능도 있어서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미니워시는 소량의 빨래를 따로 처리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하죠. 설치도 전문 기사님이 해주셔서 걱정 없이 사용 시작할 수 있었어요. 디자인은 모던 스테인리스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소음도 적어 집안에서 사용할 때 전혀 불편함이 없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은 디자인, 기능성, 편리함 모두 갖춘 제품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